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코리아 강팀장
김영균입니다.
예, 이젠 어느덧 팔월달 팔월 이십오일 일요 경마까지 다음 주가 이제 월말 경주입니다.
예, 월말 경주고 그 다음 주 이제 한 주 한 다음에 또 명절입니다. 바로.
그리고 또 다음 주가 야간 경마 마지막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 참 세월이 유수와 같다더니 정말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난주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경마코리아 예상지 그리고 또 우리 경마코리아 예상방송 많은 도움이 되셨다고 너무도 많은 칭찬을 해주셔서 사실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건 이제 지난 일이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이번 주 일요 부산 경마니까요. 오로지 우리는 여기에 집중해서 좀 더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또 최고의 내용을 또 훈련 상태를 자세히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먼저 승부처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새벽 삼십 년 김영균의 일요 부산 메인 승부처는 삼 경주고요. 강 팀장은 사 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강하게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경주 천 미터 부산 일 경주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빠르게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일 번 무적 베테랑 선두의 외곽에 삼 번 아람나래.
자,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 우열이 드러난 듯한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는데 그래도 경주의 중심 세력을 잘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마필을 축으로 세워야 될까요?
네. 어, 저는, 어, 오번마 액톤 스텔스가 이번에 훈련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 직전 경주 삼 착의 아쉬움을 이번에는 뭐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에, 거기에 또 진겸 기수가 직접 훈련을 전담하면서, 어, 상위 등급하고 병합할 때 보니까 굉장히 좋은 탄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번마 액톤 스텔스는 이번 경주 반드시 배팅권에 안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도전 마필도 한번 압축을 해주시죠.
네, 안쪽에 일 번마 타이틀 코드, 요게 좀 실전 기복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에, 리차드 기수를 기용을 했어요. 에, 지난번엔 에, 뭐 거의 뭐 착순 진입도 못했던 그런 졸전이었는데, 에, 이번에는 게이트 일 번 게이트로 들어왔고 또 최단거리 천 미터로 거리를 줄였다라는 면에서, 어, 사실 뭐 일 번마 타이틀 코드는, 어, 코드는 아낄 이유도 없고, 어, 또 이번에는 훈련 강도도 많이 높여놨기 때문에, 에, 스피드, 음, 좋은 그런 걸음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한두를 본다면 이제 구 번마 비케이 빅터인데 요거는 투투 터보라고 하는 국산 사 등급 말하고 병합을 했어요. 근데 전개적으로 앞선, 어, 또 이선 전개가 가능한 그런 마필인데 요게 그 주행 자세가 굉장히 딱 잡혀 있는, 예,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예, 구 번마 비케이 빅터 요 마필도, 예, 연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하나만 그러면 육 번 레인보우 파크가 직전 경주 이제 휴양 이후 첫 경주였는데 가능성을 충분히 보였어요.
네. 네.
물론 부진마 경주이긴 했습니다만은 나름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번엔 등짝을 김혜선 등짝으로 야무진 등짝으로 분명히 올려놓은 이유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다면 훈련 상태는 어떻습니까?
어, 훈련을 육 번마 레인보우 파크는 계속해서 이제 병합 파트너를 바꿔가면서 했어요. 에, 그러면서 이제 근성 보강을 잘했는데, 어, 일단은 직전 경주 그 약간의 공백 후에 출전에서도, 어, 착순 진입 사 착을 하면서 선전을 했고, 이번에는 조금 더, 어, 좋은 점수, 좋은 또, 어, 착순 진입에 성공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오 번, 일 번, 구 번, 예, 그리고 이제 복병 정도로 볼 수 있는 육 번마 레인보우 파크까지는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부산 일 경주는 분명히 인기마 접전 같지만 이런 경주일수록 좀 더 무게중심을, 그러니까 경주의 중심 세력을 잘 세워야 된다는 거, 요거 핵심 포인트니까요. 꼭 체크해 놓으시고요. 다음 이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는 천팔백 미터 부산 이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거의 이제 육 등급 수준의 마필들, 그렇죠?
네.
부진마들이 이제 천팔백을 과연 이게 이렇게 뛸 수 있을까 걱정인데요. 어떤 말을 제일 세게 봐야 될까요?
어, 삼십일 조의 라이스마방에서 나온 두 마필 굉장히 눈길이 먼저 갑니다. 일단 사 번마 티즈비 같은 경우는 최근 뭐 연속 입상도 했지만 이번 경주는 어, 선행이 가능한 그런 경주예요. 승급전이기는 합니다만은 감량 이점이 있고 또 선행 조건이라면 사 번마 티즈비는 이번에도, 어, 열심히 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예, 육 번마 동방나래가 나름대로 거리를 늘리고 나서 좋은 성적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예, 이번엔 아주 그냥 장거리로 또 천팔백으로 출전을 했는데, 예, 늘, 거리를 늘려서 좋은 성적을 냈던 말이라 천팔백으로 또 더더군다나 거리를 더 늘린다면, 에, 육 번마 동방나래도 충분히, 에, 연투가 가능하겠고요. 에, 그러한 그 뚝심 보강을, 어, 병합을 하면서 잘 다진, 예, 그런 마필입니다.
이게 이제 부진마 경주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그래도 사 등급에서 놀던 일 번 블루댄서라든가 이 번 달구 같은 마필들도 분명히 욕심을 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이 두 마필의 이변 가능성 한번 체크해 주시고 훈련 상태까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일 번마 블루댄서는 마흔두 번, 사십이 전에 세 번 입상을 한 마필입니다. 그만큼 성적이 나와주지 않았던 그런 마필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 등급에서 뛰던 말하고 오 등급에서 뛰던 말하고는 분명히 격차가 있다라는 겁니다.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마 블루댄서 어차피 강급까지 당한 마당에 아낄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상태도 뭐 직전 경주보다도 더 좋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요 마필 꾹 참고 어, 잘 타다가 종반에 한 발 쓰는, 에, 또 특히나 그런 말을 잘 타는 정도윤 기수가 탔기 때문에 일 번마 블루댄서 이변의 가능성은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 번마 달구도 아직까지 뭐 입상이 없는 마필입니다. 에, 외산 사 등급 마필인데 이제 국산 오 등급으로 에, 강급을 당했는데 지난번에 한번 뛰어봤죠. 자, 이번에는 이성재 기수로 교체가 됐고 감량까지 받았습니다. 이 마필 역시도 어차피 외산 사 등급에서 성적이 안 나왔기 때문에 국산 오 등급으로 강급을 당한 마, 마필이라 요 마필도 되든 안 되든 무조건 밀어붙일 것으로 생각이 들고, 어, 꾸준히, 에, 병합을 하면서 역시 걸음을 늘리고 나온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이제 제가 왜 일 번 블루댄스하고 이 번 달구를 설명을 드렸냐면 이번 부산 이경주가 천팔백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천육백까지는 코너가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발을 두 번만 바꾸면 돼요. 그런데 이 천팔백은 코너가 네 개예요. 발을 네 번을 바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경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나 파괴력이 있는 마필 같으면 뚝심으로 그걸 커버할 텐데 이런 거의 육 등급 수준의 마필들이기 때문에 이 경주 경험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일 번 블루댄서와 이 번 달구는 천팔백 미터 경주 경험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마필의 이변 가능성을 여쭤본 거니까 이런 것도 한번 꼭 체크를 하셔서 현장 상태 나쁘지 않다면 가볍게 배당 메리트가 있으니까 일 번 블루댄서, 이 번 달구의 이변 가능성까지 꼼꼼히 체크해 놓으시면 부산 삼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 천삼백 미터 부산 삼 경주, 이번 경주 일 호 부산 하이라이트 경주네요. 메인 승부처 김영균의 메인 승부처 한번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부산 삼 경주는 딱 그 조교가 잘 돼 있는 말, 에, 그야말로 조교로 봐선 그냥 왔다라고 표현을 해도 될 정도의 마필을 놓고 가는데, 또 거기에 인기만데 조교 상태로 봐서는 제가 볼 때는 입상이 어려운 마필이 또 한두가 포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건 정말 찬스다. 우리 고객 여러분께 조교 좋은 말, 정말 완성도 높은 말을 놓고 어, 이제 조교가 안 좋은 말을 걷어내고 공략을 한다면 요거는 충분히 환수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경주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일단은 어, 가장 조교 잘 돼 있는 말을 놓고 그 다음 어, 역시 조교로 접근하는 상대마도 조교가 잘 돼 있는 그런 마필들 위주로만 에, 이번 경주 승부를 보도록 하겠고요. 인기마 한두는 상태가 덜덜하기 때문에 한두 걷어내고 확실하게 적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철저히 새벽 조교로 승부처를 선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새벽 조교를 중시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부산 삼 경주 메인 승부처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다음 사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경주로 천육백 미터 부산 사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강 팀장의 일요 부산 메인 승부처인데요. 자, 이번 경주 언뜻 봐선 인기마 접전 같죠? 인기마 중에 한 두 마리는 내용 정말 안 좋습니다. 요거 싸그리 제가 교통정리해드리고요. 아주 내용 있는 마필만 똘똘 말아서 멋진 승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시원하게 아주 제대로 된 작품을 한번 때려볼 요량이니까 부산 사경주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현장에서 그리고 또 승부경주 미리 듣기를 통해서 부산 사경주 자세히 설명 올릴 것을 약속드리며 다음 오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부산 오경주는 특별경주입니다. 육성심사 합격 조기 출전마 특별경주입니다. 이세 망아지들 중에 가장 기대치가 있는 싹수 있는 마필들, 어린 꿈나무 한판 승부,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세게 보시는 마필 한 마리, 그리고 관심마 한 마리, 두 마리만 먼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에, 가장 세게로 보는, 세게 보는 마필은 이제 칠 번마 톱데이입니다. 에, 요거 데뷔전에서 천 미터 여유 있게 우승을 했고 바로 또 천삼백으로 승급전에 거리 늘려 나왔는데 거기서도 에, 뭐 선행을 안 간, 의도적으로 따라가면서도 아주 여유 있게 우승을 한 그런 마필입니다. 요거는 어, 사실 칠 번마 톱데이는 훈련 때 걸음으로 봐서는 얘가 과연 뭐 이세마냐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발놀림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칠 번마 톱데이는 저는 이번에 음, 레이스가 그렇게 약한 레이스는 아닙니다만은 에, 충분히 칠 번마 톱데이 우승 가능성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마 중에서는 어떤 걸 그럼 가장 세게 보세요?
네, 상대마 중에서는 안쪽에 일 번마 닥터 카슨, 예, 요거는 이제 지난 데뷔전에서 어, 선행을, 예, 강타를 하면서 역시 여유 있게 구마신, 상대마를 구마신으로 따돌리면서 우승을 했는데 이번에 또 너무나도 좋은 조건이죠. 일 번 게이트에 예, 선행마가 많습니다만은 얘가 선행을 간다면 여유 있게 풀어갈 것이고, 만약에 선행을 못, 따, 못 간다고 하더라도 얘는 뭐 따라가서도 충분히 되는 그런 마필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마 닥터, 닥터 카슨도 어, 나름대로 상위 등급하고 계속 강병합을 하고 준비를 한 만큼 훈련 성과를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특별 경주니까 아무래도 이제 하이페이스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초반 우당탕탕 투다당탕 이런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데 그 빈틈 노릴 마필이 바로 십이 번 맨 오브 더 필드, 십삼 번 스타오름 이런 마필들은 이제 아무래도 선행마가 아닌 따라가다 역습을 노리는 뚝심형 마필들, 선립형 마필들이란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사실 특별 경주니까 전개상은 요 십이 번 맨 오브 필드라든가 십삼 번 스타오름을 무시할 수 없는데 요 마필의 컨디션도 좀 체크를 해주시죠.
네, 그렇죠. 네. 어, 십삼 번 스타오름은 어, 계속해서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최외곽 게이트가 차라리 중간에 낑겨 있는 것보다는 좀 더 유리하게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얘도, 어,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추입력이 뛰어나다라고 생각이 들지, 들지는 않지만 모래 안 맞고 외선에서 곱게 풀어간다면, 에, 충분히 십삼 번마 스타오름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십이 번 맨 오브 더 필드, 어, 리차드 기수인데 요 마필도 역시 따라가는 전개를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뒷심이 굉장히 좋은 마필입니다. 그래서, 어, 승급전에, 에, 이번에 거리를 천이백으로 늘렸기 때문에 오히려, 어, 최단 거리보다는 천이백 거리가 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에, 그만큼 늘어난 거리에 대비해서 충분히 훈련까지 마치고 나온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이제 개인적으로 칠 번 톱데이는 인정을 하자 이런 분위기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칠 번 톱데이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부러질 때까지는 계속 안고 가야 될 그런 마필로 생각이 됩니다.
음, 부산 경마를 대표하는 최고의 기대주다.
네.
뭐 이렇게 평가해도 손색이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부산 오경주는 칠 번 톱데이를 필두로 도전 마필 중에서는 나머지 마필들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요. 현장 상태 확인하시고 최종 결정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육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주 천사백 미터 부산 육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천사백 상승세의 마필들도 있고 또 빈틈 노릴 마필도 있고 일단 눈에 띄는 마필은 뭐 칠 번 뉴욕 망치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십구 조 김영관 마방에서 출전한 두 마필이 우선 이제 눈길이 가는데 그 중에서도 칠 번만 뉴욕 망치, 예, 굉장히 그 좋은 끈기력을 지닌 마필이고 최근 들어서는 예, 순발력까지 좋아진 그런 모습이라 얘는 이제 예전에는 뭐 거의 뭐 깡바닥 추입을 했던 말이지만 요즘 들어서는 선의권 전개를 하면서도 중반 탄력을 살리는 그런 마필인데, 예, 그 동반 출전하고 있는 일 번마 파이니스트 워리어하고 같이 훈련을 했습니다. 어, 직전 경주 우승할 때도 어, 뭐 훈련 때는 그렇게 뛰어나게 앞서가는 그런 병합시에 앞서가는 탄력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실전에서 좋은 그 성적을 보-, 내줬는데 이번에도 역시 이번에는 오히려 칠 번만 뉴욕 망치가 일 번 파이니스트 워리어를 앞서가는 정도의 탄력이기 때문에 연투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또 일 번만 파이니스트 워리어도 어, 요건 꽃자리 전개가 가능한 그런 상황이라, 어, 두 마필 동반 입상까지 욕심낼 수 있는 그런 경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나머지 마필 중에서 꼭 요 마필은 안고 가야 된다.
네.
요거 하나 정리를 좀 해주시죠.
어, 복병마를 한두 추천을 드리겠는데 요거는 이제 인기권에서 많이 밀려 있을 겁니다. 어, 뚝심이 좋은 외곽의 십 번마 메이저 알파를 말씀을 드리겠는데 요거는 지난번에 승급전이었어요. 승급전인데 사실 이 등급에서 일 등급 승급해가지고 바로 입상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만큼 일 등급의 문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봐야 되는데 일단 경험을 한번 해봤고 이번에 훈련할 때 굉장히 탄력감이 좋은데다가 감량 삼 킬로그램에 또 이 점까지 받, 받았기 때문에 십 번마 메이저 알파. 아, 다른 마필들은 아마 칠 번 뉴욕망치라든지 일 번 파이니스트 워리어가 워낙에 강자이기 때문에 욕심을 못 낸다면 이 판 사 판 십 번마 메이저 알파는 어, 승급전에서 한번 입상을 하겠다라고 의욕을 보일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번 경주 이제 이변 노릴 마필 중에 안쪽에 이 번 카스바 프린스, 삼 번 러닝삭스, 특히나 삼 번 러닝삭스는 출주 공백은 있는데 주행심사 시 굉장히 여유가 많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밸런스도 좋았고 또 프랑스와 기수기 때문에 요게 앞선 출발을 한번 노리면 어떨까요?
네. 어, 그렇죠. 요거는 앞선 전개, 에, 부담 유량도 굉장히 지금 조건이 좋아요. 오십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에, 휴양 전에는 오십일 킬로그램을 달고 뛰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충분한 휴식 그리고, 에, 주행심사 때 보여줬던 그런 좋은 순발력 그리고 끝걸음이라면 앞선 전개를 한다면 충분히 한번 욕심을 낼 수 있겠고 워낙에, 에, 또 프랑수아 기수가 아, 힘 있는 말머리를 하는 만큼, 에, 선행 후에 버틸 가능성, 그러면서 배당을 낼 가능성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럼 좀 정리를 해보죠.
네.
칠 번 뉴욕 망치는 이제 축으로 인정을 하자.
네.
요거는 뭐 말씀을 분명히 해주셨고, 동조 마필 바로 십구 조 김영관 마방의 마필 일 번 파이니스트 워리어는 꽃자리 전개니까 능력대로 인정을 하는 그런 걸로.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대신에 빈틈을 보일 경우 이변 노리면 뭐 삼복이나 삼쌍 삼차권까지 연결한다면 한번 러닝삭스나 십 번 메이저 알파 요 정도면 괜찮겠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부산 육경주는 쉬운 듯 하면서도 뭔가가 분명히 빈틈이 있어요. 요거는 분명히 현장 상태를 좀 체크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그러나 현재까지의 내용과 또 전개 그리고 훈련 상태를 감안해서 미리 추천을 드렸으니까 요 마필 중심으로 한번 가볍게 가볍게 마무리 지어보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이젠 점점점 날씨가 아주 좋은 날씨가 찾아오고 있죠. 청고마비의 계절인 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마필들 컨디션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동안 더위에 약했던 마필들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다는 거, 요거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 이 말씀을 드리면 그만큼 현장 마필 변화가 심하게 변화될 수 있는 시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꼭 체크하셔서 현장 상태 꼭 확인하시고 최종 결정하시기를 부탁드리며 저희는 다음 주 더 좋은 소식으로 또 고배당 마필까지 싹 잡아내서 고객님에게 멋진 내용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